맛있는 커피, 행복한 커피, 최고의 커피 교육 방송 아브라함커피.
어, 안녕하세요. 더삼촌의 대표 노수지입니다. 저희 더삼촌은 색채 선별기를 이용해서 로스팅하기 전에 생두를 선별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신선하게 제공하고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블렌딩 E 같은 경우는 초창기에 블렌딩을 개발할 때 알파벳을 A부터 Z까지 해가지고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전부 tasting을 통해서 E가 가장 제가 원하는 스타일에 잘 맞게 구현이 돼서 선택을 했는데, 어, 네이밍을 정할 때도 뭘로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애칭으로 붙였던 E를 그대로 하자 이렇게 해서 블렌딩 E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블렌딩 일곱 같은 경우는 더삼촌이 일곱 살이 되던 해에 만든 블렌딩이고요. 좀 더 많은 대중들에게 더삼촌의 커피를 전달하고 싶어서 고소하고 너트하면서도 단맛이 좋고 밸런스가 좋은 블렌딩으로 만들었습니다. 블렌딩 올젠 같은 경우는 아브라함 사장님하고 콜라보를 하면서 저희가 만든 블렌딩이고요. 어, 기존의 올젠을 구현하는데 가장 많이 애를 썼고, 어, 단맛이 좋고 바디감이 좋은 블렌딩입니다. 더삼촌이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있다면 신선함과 품질입니다. 그래서 주문 제작을 통해서 원두가 나가고 있습니다. 항상 신선한 품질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블렌딩을 선택하실 때는 너트하고 고소한 맛, 그리고 밸런스를 원하시면 일곱을, 그리고 좀 단맛과 바디감을 원하시면 올젠을, 그리고 산미와 주시한 느낌을 원하시면 블렌딩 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이 색채 선별기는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거죠?
음, 이 색채 선별기는 생두를 상부로 올려가지고 진동으로 인해서 생두가 내려오는데, 이 중간에 보면 카메라가 두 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알지비 카메라가 있고요, 하나는 엔아이알 카메라가 있는데, 그 카메라가 일 초에 사백 번을 찍어서 제가 defect라고 생각하는 그런 콩들을 설정을 해 놓으면 그쪽에 있는 에어가 생두를 쏘옵니다. 그래서 그 쏘은 콩들은 defect 콩이 되는 거고요, 나머지 그냥 내려오는 콩들은 온전한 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씨, 너무 어려운데. 좀 쉽게 할 수 없어요. 쉽게 설명해 주세요. 한마디로.
한마디로 안 좋은 콩을 에어 건으로 쏘옵니다. 그리고
좋은 콩 안 좋은 콩 알아서 나눠지는 자동 기계입니다.
더 짧게.
자동으로 어, 생두의 품질을 어, 어, 자동으로 핸드픽 해주는 기계입니다.
너무 늦었어요. 끝났습니다.
아, 아.
<laughs> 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색채 선별기 얼마짜리죠? 오천만 원짜리 <laughs> 색채 선별기하고 직원 이 호 백곰이의 핸드픽 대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채 선별기는 일 킬로그램을 지금 선별할 거고, 백곰이는 이백 그램. 그래도 인간 대 기계이기 때문에 다섯 배 차이를 두고 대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외칩시다. 화이팅!
파이팅!
준비하시고 시작!
아니, 너무 빨라 이거.
약간 사기인데? 약간 사기인데 이거? 이제 얘 발동 걸리면 끝난다 금방. 발동 걸린다. 여기 봐봐, 겁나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결점도 나온, 이 결점도 몇 개 안 나왔잖아 지금. 아, 오천만 원짜리 장비 갖고 싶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은 벌레가 이 모서리 쪽에, 끄트머리 쪽에 벌레가 먹기 때문에 끄트머리 위주로 보면은 좀 더 빨리 찾을 수가 있겠죠.
네. 아, 네네네. 아, 와,
끝났어요. 아, 종료. 고생했다. 자, 백곰이가 골라낸 결점도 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다섯 배 하면 거의 비슷하게, 백곰이도 상당히 잘하긴 잘했어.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얘는 너의 다섯 배를 했단다. 그 시간에 <laughs> 다섯 배를 처리할 수 있는 기계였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그러면 한 이 정도씩 결점도가 나오는 건가요? 아, 세 번을 돌린다. 그럼 조금 더 많이 나오겠네, 그럼 결점도가. 아, 결점도 로스에 그러면 몇 프로 정도 나온다고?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와, 생각보다 많이 빠진다. 아무튼 이 원두를 사시는 분들한테는 좀 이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좀 다른, 이게 벌레 먹은 이런, 이렇게 벌레 먹은 것들이 이렇게 골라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아브라함 커피와 더삼촌 커피 공장과의 파트너십이 시작되었습니다. 카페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나 카페 납품용 원두가 고민이신 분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